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양주 덕계역 성원 상떼빌 모델하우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들어 이곳 서울 북부에 위치한 양주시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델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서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여러분, 양주 덕계역 성원 상떼빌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제 뒤로 이렇게 모형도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곳 현장은 양주시 덕계동 사백칠십칠 다시 일 번지로 신도시의 서쪽 권역의 평화로 천사백칠십오 번 길을 따라 흐르는 덕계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연 하천이 배후에 자리하고 있어 쾌적한 환경과 에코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단지 구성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높이로 신축되며 총 이백육 세대, 주차 면적은 가구당 일 점 이사 대 이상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타입은 오구형과 칠사형 에이비 타입 총 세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남서, 정남, 남동향으로 남향 배치를 주로 이루었고요. 채광도 좋고 옆에는 강이 흐르는 뷰까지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밖에 주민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 휴식 공간도 아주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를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저희 인근에 향후 지티엑스 신호선이 들어올 일 호선 덕계역과 가까운 거리인데요. 향후 완공이 되면 삼십 분 내면 강남에 도착할 수 있는 여건에 양주 포천 간 광역철도나 도봉산 옥정 간 철도의 개발까지 예정되어 있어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그 외에도 제이 외곽순환도로 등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향후 서울 수도권의 도시 연결도 빨라지겠죠. 여러분, 집만 좋다고 다가 아니죠. 바로 주변의 생활 편의시설 학군도 중요하겠죠. 단지 인근에 이마트, 병원, 도서관, 근린공원 등 모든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으며 도보 통학거리에 덕계초등학교가 있고 그 외에 덕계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위치하고 있어 한마디로 학세권이 형성된 단지입니다. 자녀들을 키우는 세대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겠죠. 십이 년간 원스톱 학군을 누릴 수 있는 지역인 점이 아주 큰 매력입니다. 오늘 준비한 유니트 타입은 칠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무상 옵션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가 현관이고요. 양옆으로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모두 신발장이기 때문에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많은데요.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요. 위에부터 아래까지 양옆으로 모두 신발을 수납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브론즈경 도어로 된 전신 거울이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이 거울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일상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띄어져 있기 때문에요. 신발장을 깨끗하게 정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먼저 공용 욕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요, 이렇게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 앞에는 이렇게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요, 이렇게 전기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둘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첫 번째 침실 살펴볼 건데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이고요. 지금 아이 방으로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싱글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과 뒤쪽으로는 또 책상을 설치해 둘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제 앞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옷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보시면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방 살펴봤는데요. 두 번째 침실 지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따라오시면요, 여기 이렇게 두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공간은 서재로 꾸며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책상과 뒤로는 또 이렇게 책을 놓을 수 있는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아이 방으로 꾸미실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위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보이시죠? 이것도 무상입니다. 자, 이렇게 복도 따라서 지금 거실로 갈 건데요. 그 전에 여기가 또 벽면이 아닙니다. 특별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안쪽 한번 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도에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공간 보시죠? 자, 이쪽에는 이렇게 청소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에 뭐 캐리어라든지 아니면 골프백 같은 거 놓아두셔도 될 것 같고요. 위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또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이런 공간이 있으면 또 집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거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정말 넓죠? 자, 거실 보시면요. 여기도 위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거실 에어컨도 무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넓은 거실을 지나서 반대편으로 가면은 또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 바로 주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주방 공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부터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디귿자 형태로 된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또 사 인용 식탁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 그리고 또 옆에는 빌트인 김치 냉장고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이 김치 냉장고랑 냉장고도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무상 제공 품목이 정말 많죠. 근데 제가 지금 또 소개해드릴 이 뒤에 공간에 무상들이 정말 많거든요. 보시죠. 자, 여기에 있는 이 전기 오븐.
인덕션, 이것도 무상이고요. 식기세척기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로 또 들어와 보실 건데요. 이렇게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또 인덕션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음식, 생선 같은 거 이쪽에서 구워서 또 요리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뒤로 보시면은 건조기와 세탁기 준비되어 있는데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살펴봤는데요. 다음은 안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이렇게 문 지나서 들어오면요. 뒤로는 이인용 침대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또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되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발코니 보시면은 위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제 뒤로는 이렇게 실외기실이 준비되어 있는 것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레스룸과 또 부부 욕실이 남아있는데요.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에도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여기 좀 특별한 게요. 안쪽에 샤워 부스가 있고 변기가 있는데 맞은편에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약간 호텔 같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자분들 화장하실 때 남편분들은 볼일 보셔도 되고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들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드레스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여기 열어볼게요. 짜잔. 드레스룸 보이시죠? 여기가 공간이 좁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열면 여기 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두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남편분이랑 와이프분이 나눠서 사용하셔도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밖으로 물 튀는 게 방지가 되고요. 뒤로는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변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에 설치된 비데도 무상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칠십사 에이 타입 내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양주 덕계역 성원 상떼빌을 안내해드렸는데요. 누구보다 먼저 좋은 가격대, 좋은 조건, 로얄동 층수를 선점하셔서 향후 프리미엄을 가져가신다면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겠죠?